여왕의 집 67회는 시청자들의 뒤통수를 제대로 치는 반전과 함께 강재인의 복수극이 본격적인 궤도에 오르는 회차였습니다. 기억상실 연극의 베일이 벗겨지며 숨막히는 긴장감을 선사했죠. 김도윤이 황기찬이 보낸 불량배들에게 습격당한 위기의 순간 그를 구해준 것은 다름 아닌 재인이었습니다. 사실 재인은 이번 일을 이미 눈치채고 도윤에게 문자를 보내 조심하라고 경고까지 했던 것이었죠. 도윤을 구한 후 재인은 마침내 자신이 기억을 잃은 적이 없었으며 지금까지의 기억상실은 전부 연극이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얼마 전 도윤의 성추행 사건을 해결한 것도 바로 재인이었고 그녀 덕분에 성추행 사건은 혐의 없음으로 종결되었습니다. 오성과 도윤은 재인의 기막힌 연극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도윤은 다시 황기찬의 집으로 향하는 재인이 너무나 안타깝고 보내기가 힘들었지만 한번 죽었다 살아난 재인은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변해 있었습니다. 그녀는 복수를 위해서는 어떤 것도 감내하겠다며 단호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재인은 아버지가 남겨놓은 유산, 즉 비자금만 찾으면 집에서 나올 것이라며 도윤을 토닥였습니다. 한편 세리는 늦게까지 귀가하지 않는 재인을 두고 기억이 돌아온 것 같다고 황기찬에게 말했지만 이미 재인에게 반쯤 넘어간 기찬은 세리보다 재인의 말을 더 믿어주기 시작했습니다. 재인은 강 회장이 남긴 수첩에 대해 자영에게 물었지만 자영은 기억을 하지 못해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윤희는 보험회사를 알아보던 중 과거 자신이 화재보험금을 수령한 기록이 있다는 연락을 받고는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이는 앞으로 숙자와 관련된 충격적인 과거의 비밀이 드러날 것임을 암시했습니다. 재인은 유경에게도 자신이 기억상실증에 걸린 것이 아니라고 털어놓으며 자신의 편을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집안에서 평지풍파를 일으켰고 그럴수록 기찬은 재인의 편을 들고 나섰습니다. 재인에게 당하는 숙자를 보고도 세리는 같은 편으로 포섭하기는커녕 쌤통이라고 고소해하며 자신의 안위를 먼저 생각하는 이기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미란은 바에서 오성과 만나기로 했지만 매너 없는 남자에게 수모를 당했습니다. 마침 이때 오성이 나타나 미란을 지켜주었고 이후 오성은 미란에게 정식으로 사귀자고 고백하며 이들의 관계가 한층 발전했습니다. 미란도 오성의 뜻대로 하기로 하며 어둡기만 했던 드라마 속 한 줄기 빛 같은 로맨스가 시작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재인은 가족들이 모인 자리에서 모두가 보란 듯이 헛구역질을 했습니다. 이를 본 모두가 굳어버렸죠. 얼마 전 재인이 기찬에게 와인을 마시게 한 날 수면제를 타고 동침한 척 속여넘긴 것으로 보아 이는 재인이 임신을 위장하려는 또 다른 연극임을 짐작케 했습니다. 앞으로도 다가오는 기찬을 어떻게 속여넘길지 계속해서 수면제를 몰래 타야 할 재인의 아슬아슬한 연기가 시청자들의 조마조마함을 유발했습니다.
여왕의 집 68회 예고는 재인의 임신 소식으로 인해 황기찬의 집안이 걷잡을 수 없는 파국으로 치닫는다고 합니다. 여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기찬의 집에 화재 사고까지 난다고 하니 제 뇌피셜은 이렇습니다.
재인의 거짓 임신, 세리의 광기. 재인의 임신 발표는 황기찬을 완벽하게 속여 넘기고 세리를 궁지로 몰아넣는 결정적인 수가 될 것입니다. 세리는 재인의 임신이 거짓임을 본능적으로 알아채거나 혹은 재인의 행동에서 이상한 낌새를 눈치챌 것입니다. 그녀는 이 사실을 밝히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것이고 재인을 향한 광기는 극에 달할 것입니다. 하지만 황기찬은 이미 재인에게 깊이 빠져 있어 세리의 말을 믿지 않고 오히려 세리를 더욱 외면할 것으로 보입니다. 세리는 질투와 분노에 못 이겨 또 다른 돌이킬 수 없는 악행을 저지를 수도 있겠죠. 숙자의 몰락과 윤희의 복수. 윤희가 과거 화재보험금 수령 기록에 대해 알게 되고 숙자가 그 배후에 있다는 사실을 눈치채는 순간 숙자의 모든 악행이 드러날 것입니다. 숙자는 황기찬 앞에서 곤경에 빠지고 가족들에게까지 비난받으며 고립될 것입니다. 윤희는 숙자의 배신과 딸 도희의 죽음이 연관되어 있음을 확신하며 황기찬과 숙자를 향한 복수심을 불태울 것입니다. 자영의 치매 증세 속에서 도희의 죽음에 대한 결정적인 단서들이 계속해서 튀어나와 윤희에게 힘을 실어줄 수도 있습니다. 도윤의 반격과 여왕의 집 탐색. 도윤은 재인의 기억상실이 연극이었음을 알고 충격을 받지만 그녀의 복수심에 공감하며 더욱 굳건한 조력자가 될 것입니다. 그는 정우진의 도움을 받아 황기찬의 또 다른 비밀에 접근하고 재인의 제니 메모와 관련된 강 회장의 비밀 공간, 즉 여왕의 집의 결정적인 단서를 찾아내기 위해 외부에서 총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도윤은 황기찬이 숨긴 비자금의 위치나 그가 저지른 또 다른 범죄의 증거를 찾아내 황기찬을 궁지로 몰아넣을 것입니다. 황기찬의 집 화재 그리고 새로운 시작. 예고된 황기찬 집의 화재는 단순한 사고가 아닐 것입니다. 재인의 복수 계획의 일부거나 혹은 세리의 광기 어린 행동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이 화재는 황기찬의 집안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재인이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재인은 화재 속에서 강 회장의 비자금이나 중요한 증거를 찾아내거나 아니면 이 화재를 이용해서 자신의 복수 계획을 완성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이 화재는 황기찬과 세리의 파멸을 더욱 앞당기는 불길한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다음 회 뇌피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황량한 아침 식탁 위 찬 기운이 감돌았다. 모두가 숟가락을 들었지만 밥알은 목구멍으로 쉽사리 넘어가지 않았다. 세리의 눈은 불안하게 재인과 황기찬을 번갈아 훑고 있었다. 그때 재인이 쨍그랑 소리와 함께 숟가락을 내려놓았다. 그녀의 얼굴에 기묘한 미소가 피어났다. 여러분, 드릴 말씀 있어요. 재인의 목소리가 공중에 울렸다. 모두의 시선이 그녀에게로 향했다. 황기찬은 의아한 듯 재인을 바라보았다. 재인은 천천히 황기찬의 팔짱을 끼며 환한 얼굴로 말했다. 여보, 우리에게 아기가 생겼대요. 저 임신했어요. 정적이 흘렀다. 시간이 멈춘 듯했다. 황기찬의 얼굴에는 놀라움과 함께 알 수 없는 감격이 스쳐 지나갔다. 그는 저도 모르게 재인의 배에 손을 얹으려 했다. 그때였다.
뭐라고? 임신이라고? 거짓말! 세리가 경악하며 자리에서 벌떡 일어섰다. 그녀의 목소리는 비명에 가까웠다. 재인은 그런 세리를 향해 도발적으로 웃었다. 세리 언니, 왜 그렇게 놀라세요? 폐하의 아이를 가진 건 저예요. 이제 제가 이 집의 진짜 안주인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세리의 얼굴은 분노와 질투로 일그러졌다. 그녀의 눈에서는 살기가 뿜어져 나왔다. 숙자와 승우, 자영도 모두 충격받은 표정이었다. 황기찬은 재인의 임신 소식에 온몸에 피가 역류하는 듯 혼란스러웠다. 그는 어젯밤 재인과 함께 보낸 뜨거운 밤을 회상하며 복잡한 표정으로 머리를 감쌌다. 회상씬. 전날 밤 황기찬의 서재. 따뜻한 술기운이 서재 안에 감돌았다. 재인은 황기찬과 술잔을 기울이고 있었다. 그녀의 얼굴에는 아름다운 미소가 가득했지만 그녀의 손은 술병 뒤에 숨겨진 작은 알약병을 단단히 쥐고 있었다. 황기찬이 잠시 고개를 돌린 사이 재인은 황기찬의 술잔에 알약을 몰래 넣어 흔들었다. 투명한 알약은 순식간에 술에 녹아들었다. 여보, 오랜만에 이렇게 둘이 술 마시니 정말 좋네요. 옛날 생각도 나고. 재인이 달콤한 목소리로 속삭였다. 황기찬은 재인의 잔을 받아 단숨에 마셨다. 재인 속마음. 미안해요, 아버지. 하지만 이게 그를 무너뜨릴 유일한 방법이에요. 얼마 지나지 않아 황기찬은 꾸벅꾸벅 졸기 시작하더니 이내 깊은 잠에 빠져들었다. 재인은 싸늘한 눈으로 잠든 황기찬을 내려다보았다. 그녀는 잠시 멈춰섰다가 황기찬의 옆에 조용히 눕는 시늉만 했다. 그 후 그녀는 몰래 몸을 일으켜 책상 위를 뒤졌다. 회상 끝. 그래, 분명히 그랬어. 내 아이란 말인가? 황기찬은 현재로 돌아와 묘한 안도감과 함께 중얼거렸다. 내 아이가 맞아. 그는 재인의 임신 소식에 대한 의심을 거두고 알 수 없는 만족감에 휩싸였다. 세리는 재인의 임신 소식에 미쳐버린 듯 방안을 엉망으로 만들고 있었다. 화장대 거울을 보며 절규했다. 강재인, 감히, 감히 내 자리를 넘보아? 내 폐하를 빼앗어? 그녀는 흐트러진 머리칼을 움켜쥐고 고통스러워했다. 그때 방으로 지호가 조용히 들어섰다. 엄마, 왜 그래? 지호의 말에 세리는 순간 표정을 바꿨다. 광기 어린 미소를 지으며 지호를 끌어안았다. 치호야, 엄마는 이제 더 강해져야 해. 이 집에서 엄마를 괴롭히는 나쁜 사람들을 물리쳐야 해. 지호는 순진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어두운 아지트 안 김도윤은 팔에 붕대를 감고 고통스러운 표정으로 앉아 있었다. 그의 옆에는 뜻밖의 인물, 정우진이 앉아 있었다. 정우진은 도윤을 습격한 불량배들을 제압하고 그를 구한 인물이었다. 그의 눈빛은 깊은 사연을 담고 있었다. 괜찮나. 황기찬이 이번엔 아주 작정했더군. 정우진이 도윤의 상처를 치료해주며 말했다. 정우진 씨가 어떻게 여기에? 도윤이 고통스러운 목소리로 물었다. 자네의 움직임을 지켜보고 있었지. 강재인 실장도 자네도 모두 강 회장님의 복수를 위해 움직이는 것 같더군. 내가 도와주겠다. 정우진의 말에 도윤은 놀란 눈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회장님의 복수요? 정우진이 의미심장하게 웃으며 답했다. 그래, 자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중요한 정보가 있어. 황기찬이 숨기고 있는 또 다른 비밀, 그리고 숙자에 대한 진실도. 도윤의 눈빛이 번뜩 컸다. 그때 도윤의 핸드폰에 알림이 울렸다. 재인에게서 온 문자 메시지. 나 임신했어. 도윤의 표정은 경악으로 물들었고 그의 손에서 핸드폰이 바닥으로 떨어졌다. 무슨 일인가? 정우진이 도윤의 표정을 보고 의아해하며 물었다. 윤희는 가게 앞에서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다. 그때 핸드폰이 울렸다. 김미경 씨에게서 걸려온 전화였다. 네, 김미경 씨. 윤희 씨, 제가 알아낸 게 있어요. 과거 윤희 씨 집 화재보험금 수령의 기록이 있더군요. 그런데 수령인의 이름이 윤희 씨가 아니었어요. 그리고 그 서류에 숙자 이모님 필적과 비슷한 흔적이 발견되었습니다. 김미경의 말에 윤희의 얼굴은 충격으로 굳었다. 자영은 복도를 배회하며 허공에 대해 강 회장과 이야기하고 있었다. 그녀의 눈빛은 흐릿했고 말은 앞뒤가 맞지 않았다. 여보, 재인이 임신했대. 지호가 재인의 아들이라는데. 그럼 우리 은호는... 자영은 혼란스러워하며 문질렀다. 여보, 다 거짓말이죠. 재인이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본다. 그녀는 자영의 혼란스러운 모습에 가슴 아파하지만 자신의 치밀한 계획을 위해 꾹 참는다. 그녀의 눈빛에는 복수의 칼날이 서 있었다.